새벽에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은혜와 평강을 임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디모데후서 1장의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디모데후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로마의 황제 그러면 조금 광기 어린 황제 생각나죠? 누굽니까? 예, 네로 황제 시대 때입니다. 네로 황제 시대 때 바울로 말하자면 2차 감금 시기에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남긴, 마지막으로 쓴 서신이 바로 디모데 후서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지 이제 30여 년이 지난 때 AD 67년쯤에 이런 로마의 대화재가 발생을 하죠. 이 로마의 화재를 두고 그렇게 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 네로 황제가 시를 쓰기 위해서 시상이 안 떠오른다고 불을 일부러 질렀다. 이런 말씀 들어보셨죠, 그죠? 그 당시에는 이제 시가 가장 고차원적인 이제 예술로 평가받았기 때문에 또 자기가 황제니까 또 그런 예술적인 고상함을 드러내고자 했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또 역사학자들에 따르면 그것이 아니라 정확한 것은 이제 팩트는 아무도 모르겠지만은 역사학자들에 따르면 네로가 광기 어린 황제는 분명하지만 그 광기로 시를 쓰기 위해서 이제 화재를 로마에 일부러 이제 냈다는 것은 아니고 자연 발생적인 화재였다고 해요. 자연 발생적인 화재로 로마의 시내에 이제 불이 번졌는데 그 당시 이제 목조 건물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조로 4층, 5층 높이의 집들이 많았기에 불이 순식간에 번졌던 것으로 우리가 보이는데, 로마의 이 황제였던 이 네로가 이제 자신의 궁전을 좀 넓히기 위해서 콜로세움, 지금의 콜로세움 옆쪽에 그런 이제 땅을 자기가 차지하려고 일부러 불을 질렀다. 그래서 불을 지르면 그 땅값이 폭락하게 되고 땅을 차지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유언비어를 사람들이 퍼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유언비어에 이제 겁이 난 이 네로 황제가 이 해결책을 찾았는데, 로마 대화재의 원인을 갖다가 자신이 아니라 신흥 종교로 막 부상하고 있는, 한참 부흥하고 있는 크리스천들에게 돌렸던 것이죠. 이 크리스천들이 자기의 세력을 키우기 위해서 로마에 불을 질렀다. 이런 가짜 뉴스를 퍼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상상도 못할 그런 박해가, 핍박이 이제 그 당시 기독교인들에게 찾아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감시 대상 1번이었던 우리 리더였던 이 사도 바울이 체포가 됩니다. 아시아에서 체포가 돼서 로마까지 아주 원거리인데요. 압송을 당하게 되고 구금을 당하게 됩니다. 이 사도 바울이 체포됐을 때는 이제 계절이 거의 여름에서 이제 가을쯤 됐었는데, 이제 뭐 원거리로 압송을 이제 가다 보니까 이제 겨울이 왔습니다. 겨울이 왔는데 이 우기 때 이 감옥에서 얼마나 추웠겠습니까? 그래서 겨울옷을 입어야 되는데, 겉옷을 입어야 되는데 겉옷이 없었어요. 그래서 바울을 맞이하고 있는 것은 이 혹독한 겨울의 이 추위와 그리고 언제 죽을지 모르는 사형 선고를 앞두고 있었어요. 그래서 본인이 이제 마지막에 자신의 발자취를 돌아보면서 가장 믿음직한 영적인 아들인 또 후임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이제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4장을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3절 한번 보실까요? 시작. 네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겉옷과 책, 이걸 부탁을 하죠. 이 책은 바로 이제 토라 두루마리겠죠. 근데 특이하게도 겉옷을 가지고 오라. 얼마나 추웠으면 사실 이 바울도 디모데가 그렇게 건강이 좋지 않았던 것을 알고 있습니다. 위장병이 만성으로 있었고, 한참 또 에베소 교회를 힘들게 목회하고 있는 젊은 이 자신의 후임 목회자에게 어렵사리 이렇게 부탁을 하는 것이죠. 얼마나 추웠으면 겉옷을 가져오라고 부탁을 했겠습니까? 그렇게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부들부들 떨면서 형장의 이슬로 언제 사라질까 하고 또 주님 앞에 자신의 믿음을 공고히 하면서 그렇게 마지막의 심정을 이제 디모데에게 전하는 것이죠.
바울의 동역자들 많았죠. 그러나 동역자들, 그 성도들 다 바울을 손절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시대가 시대이니만큼 거국적으로 편만하게 이제 기독교인들을 잡아들이고 본격적으로 국가가 이 기독교를 핍박하게 되니까 사람들이 다 소극적으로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과 또 연루가 되면 조사를 받지 않을까, 체포당하지 않을까, 감옥에 가지 않을까, 또 심지어는 순교하지 않을까, 죽지 않을까, 그렇게 두려움에 휩싸여 있던 시기였습니다. 그때 사도 바울은 이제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그렇게 서두를 열고 있어요. 우리 1장 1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아멘. 예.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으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 바울이 그렇게 젊음을 다해 온 힘을 다해 마음 다해 사역했던 그 수십 년의 세월, 그리고 그 마지막에 모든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배신하고 자기 혼자 덩그러니 추운 겨울에 로마 감옥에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볼 때에 이것이 원망 불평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으로 내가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고 이렇게 마지막에 감옥에 갇혀 있다. 그러나 나는 분명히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겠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에 참여된 자로서 나는 영생을 담보하고 있다. 할렐루야. 그런 믿음 가운데 사도 바울은 편지의 시작을 열고 있습니다. 그분의 뜻 안에서 사도 바울은 사도가 되었고 직분을 받았고, 디모데 역시 너도 그 부르심의 뜻을 기억하라고 사도 바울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을 내가 믿고 있다. 그리고 5절에 보면 외할머니 누굽니까? 로이스. 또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던 믿음이 디모데 너 속에도 믿음이 전수되어서 지금 숨쉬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3절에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청결한 양심으로. 이 디모데의 이 신앙적인 텃밭을, 뿌리를 이야기하면서 정말 좋은 말을 하고 있죠. 청결한 양심. 그리고 5절에 거짓 없는 믿음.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의 영적인 토양이 박토이든지 양토이든지 간에 우리가 이 시간 매일매일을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비춰보면서 청결한 양심이 되기를, 그리고 거짓 없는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도 뭐 디모데에게 어떻게 뭐 비길 수 있겠습니까? 근데 저도 돌이켜보면요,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 목사가 된 것은 참 하나님의 크신 은혜죠. 근데 제가 당대에 믿었던 것이 아니고 이제 모태신앙인데요. 저희 외할머니를 이제 저는 굉장히 따랐어요. 부모님께서 맞벌이를 하셨고 외할머니께서 저를 키워주시고 저희 친구이기도 했고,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할머니 입맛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밥도 아주 진밥을 좋아합니다. <laughs> 그래서 그 할머니가 틀니를 하고 계셨는데, 위아래 다 틀니를 하고 계셨는데, 이제 이게 다 노쇠하고 이제 피부도 쪼그라들고 뼈도 쪼그라드니까 이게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틀니를 벗어놓고 그걸 유리컵에다 <laughs> 담아놓고 그냥 식사를 하시는 경우도 많았고요. 근데 할머니가 너무 사랑스러우신 거예요, 제 눈에는. 그래서 저는 할머니에게 정말 일어나자마자 잘 때까지 뽀뽀를 수십 번 했어요, 하루에도. 그 할머니가 너무 떠오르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할머니가 주일이 되면요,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꽃단장을 하세요. 평소와는 전혀 다르게. 그러면서 이제 머리에 참기름을 바르시고, 참빗으로 빚으시고, 은비녀를 찌르시고, 은비녀가 아직까지 생각이 나요. 너무 선명하게. 은비녀를 찌르시고, 또 농장 안에서 가장 귀한 이제 토끼털이 박힌 비단 조끼를 입으시고, 성경 가방 탁 이렇게, 성경 가방 항상 제가 챙기고 막 돌리면서 이제 교회를 왔다 갔다 했어요. 근데 그 기억이 굉장히 선명하게 남아있어요, 어릴 때 기억이. 그리고 저희 어머니께서도 이제 교회에서 풍금을 연주하시고 이제 오르간까지 연주하셨는데, 그 연주하시는 그 모습, 기도하시는 그 모습이 지금까지도 생생해요. 이렇게 누군가의 믿음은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을 통해서 그게 가족이든 친구이든 지인이든 그 믿음이 전이되고 흐르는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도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믿음을 자기의 믿음이 아니라 너무 그 믿음에 대해서 은혜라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죠. 무엇보다도 이 시대의 다음 세대들에게 믿음의 전수가 필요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먼저 신앙의 모습을 이렇게 자녀들에게 삶 속에서 보여주시고, 자녀들은 그걸 분명히 보고 자랍니다. 영향을 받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디모데를 향해서 6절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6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시작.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나게 하노니. 이 말이 조금 번역이 좀 어렵게 돼 있어요. 이게 뭐 네가 나한테 지금 감옥까지 면회 와가지고 안수를 받으란 말인지 예전에 받았던 안수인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모를 정도로 이렇게 번역이 돼 있는데 직역 성경을 보면 그렇습니다. 내가 너를 상기시켜서 내 안수로 네 안에 있게 된 하나님의 은사에 다시 불을 붙이려고 한다. 명확하죠? 과거예요. 그러니까 디모데에게 이전에 사도 바울이 분명히 후임을 세울 때 당연히 안수를 했겠죠. 또는 어떤 집회나 어떤 기도 모임에서 또 안수를 했겠죠. 그 안수할 때에 성령께서 임하셨고 디모데에게 이제 불이 붙었던 것이죠. 근데 그 불을 갖다가 내가 다시 붙게 하기를 원한다. 네가 그때를 생각해봐라, 상기해봐라, 기억해봐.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에요. 상기하다, 기억하다. 기억함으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주님의 은사를 우리가 다시 불붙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뜨거웠던 때를 그냥 추억만 하시지 마시고 그때는 그랬었지 하고 그렇게 체념하지 마시고 그때를 상기하면서 하나님께 다시 나의 심령 가운데 성령의 불을 붙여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새벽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버틸 수 있었던 것, 그리고 디모데도 마찬가지예요. 디모데도 사도 바울을 외면하지 않고 손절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함께 했던 것은 9절에 나오는 이 거룩한 소명, 부르심 때문이죠. 부르심. 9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아멘. 지금 우리가 받은 이 직분과 또 어떤 자리에 있는 부르심, 그런 역할들은 우리의 행위대로 난 것이 아니고 이미 창세전에 주님의 뜻 가운데 있었음을 우리가 인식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그 주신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부르심을 다시 한번 생각해라. 그 부르심이 있어야 이 박해의 시기를 두려움 없이 뚫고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결국은 여러분 부르심입니다. 부르심. 여러분 교회를 와서 등록해서 또는 교회를 옮겨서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중에 또 몇 개월 있다 가시는 분들, 또 한 1, 2년 있다가 가시는 분들이 계시죠. 요즘에는 그런 수평 이동이 많은데요. 물론 이해는 합니다. 시대적인 상황 자체가. 그러나 이 부르심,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이 교회에 내가 부르심을 받고 왔다. 그게 성도이든 목회자이든 그 부르심이 명확하다면 어떤 박해에도 시련에도 그것을 뚫어낼 수 있는, 브레이크스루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것이에요. 보니까 다 그런 것 같아요. 이 부르심이 불투명하면요, 여차없이 그냥 떠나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생명의 약속에 참여함을 우리가 은혜로 받아들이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또 부르심을 기억하면서 그 부르심 자체도 하나님의 뜻에 있다. 할렐루야. 그것을 명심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신앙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한번 따라해 주실까요? 교회 안팎의 도전과 박해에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대응하라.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고 지금 시대적인 박해 가운데, 로마의 엄청난 박해 가운데 지금 놓여있는 시기지 않습니까? 서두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근데 이 디모데도 소아시아 에베소에서 목회를 하고 있었지만은 그도 두려운 것이 많았어요. 시기적으로도 시대적인 핍박이 있고 또 교회 안에서도 거짓 교사들이 난동을 부리고 사람들을 빼내가고 또 자기가 연소하기 때문에 장로들이나 또 연소함을 또 이렇게 낮게 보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목회도 힘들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육체도 온전하지 않고요. 그래서 사방에 우겨쌈을 당한 것 같은 이 디모데가 두려운 마음이 왜 없었겠습니까? 우리 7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사도 바울이 이걸 왜 썼겠어요? 이 대목을. 두려워하니까. 두려운 마음이 분명히 사도 바울이 그 디모데 안에 있을 것이라는 것을 영적으로 직감했기 때문에 이런 말을 쓴 거죠. 이 두려운 마음은 원어로 보면 비겁한 마음 또는 소심한 마음으로 또 풀이될 수 있습니다. 그런 에베소 교회 안에 들어온 거짓 교사들의 도전 때문에 소심해지는 거예요. 주눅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마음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은 능력이고 사랑이고 절제다. 그것을 기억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내가 갇힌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핍박을, 시대적인 핍박을 두려워하지 말고, 교회가 흔들리고 성도들이 흩어짐에 대한 두려움을 갖지 말고, 또 순교에 대한 두려움을 갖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에, 그 사랑에, 그 절제의 능력에 붙들려라. 디모데야, 이겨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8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다른 사람들은 다 손절하고 갔습니다. 근데 디모데는 남아있어요. 당연히 고난이 오겠죠. 그 고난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라. 복음과 함께 고난은 세트다. 여러분, 복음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좋은 것만 있지 않습니다. 좋고 나쁘면요, 우리가 육적으로 따지는 거예요. 우리의 감각으로 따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좋고 나쁜 것을 우리에게 다 주셔가지고 그 복음 속의 신비를 깨닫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자기가 죽을 날이 가까웠다는 것을 성령 안에서 직감하게 됩니다. 이 모름지기 영적인 거장들은 주로 이제 자기가 임종할 날을 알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디모데후서 4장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아멘.
이 전제는 이제 술이나 물을, 피를 이제 부어드리는 이 제사를 의미하는데, 자기의 순교의 피가 이제 로마 땅에 뿌려질 것을, 이방 땅에 뿌려질 것을 사도 바울은 영적으로 직감했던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의 이 순교, 이 죽음을 앞두고 여전히 이 후임 목회자를 걱정하면서 또 성도들을 걱정하면서 또 자신의 안에 있는 그런 두려움들을 믿음으로 극복하는 선포를 합니다. 우리 그 위대한 말씀이 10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아멘. 자, 어때요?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할렐루야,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셨다. 다른 번역에 보면요, 이 썩지 아니할 것을 불멸의 것들, 불멸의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드러내셨다. 할렐루야. 바로 우리의 부활과 영생을 의미하는 줄 믿습니다. 사망을 피하시고 복음으로써 불멸한 것을 드러내셨다. 하나님의 능력은 바로 이 십자가와 부활, 고난 받을 때 진짜 옥석이 나눠지는 줄 믿습니다. 자, 마지막 때가 이제 다가오고 있고 정말 급격하게 변화하는 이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 분명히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고 짐승의 표도 등장하고 이제 성도들의 인내와 시험이 분명히 예견되어 있는데요. 우리 계시록 말씀 한번 볼까요? 계시록 13장 9절 10절입니다. 시작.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아멘. 아멘이십니까? 예, 아멘 소리가 줄어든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의 미래 앞에 이런 시대적인 박해들이 분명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믿음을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 믿음을 우리가 준비할 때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13절, 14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시작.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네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이 13절의 바른 말은 바로 정확한 말씀이에요. 사도 바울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토라로 전한 그 정확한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사도 바울에게 넣어주신 그 계시로 인한 정확한 말씀, 그 말씀을 기준을 갖고 있어야 우리가 마지막 때도 승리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아름다운 것은 뭐냐면 선한 일이에요. 선한 일. 이 칼로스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요. 이것이 칼로스가 이제 히브리어로는 토브가 되겠어요. 선한 일을 위해서, 아름다운 일을 위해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네가 지켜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15절에 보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15절 시작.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일을 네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도 있느니라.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일. 사도 바울은 이걸 1장에서도 지금 이야기하고 있고요. 4장 16절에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장 16절입니다. 시작. 내가 처음 변명할 때와 나와 함께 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다 나를 버렸다고 지금 가슴 아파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4장 16절 그 다음에 17절을 보면요. 그러나 사람들은 그렇게 손절하고 떠나가지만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신다. 할렐루야. 18절에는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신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철저하게 주님 앞에 그 믿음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마지막 시대 가운데 주님 우리에게 주신 그 부르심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생명의 약속에 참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대응하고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아름다운 것, 선한 일을 지키며 바른 말씀, 옳은 말씀 가운데 우리의 신앙을 바로잡게 도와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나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한 그 부르심에 대한 확증을 우리에게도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에 참여함을 우리에게도 주시옵소서. 결국은 부르심입니다. 결국은 그 거룩한 소명을 우리가 얼마나 믿음으로 붙잡고 반응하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의 행보가 달라질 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 교회 안팎에 도전하고 박해로 밀려오는 이 위기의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것을 대응하고 이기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과 절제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것을, 선한 일을 지키며 주님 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정확한 말씀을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선한 일을, 생명의 일을 해나갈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람들에게 기댈 것이 아니라 사람들은 다 외면하고 떠나갈지라도 주님께서는 내 곁에 서서 나를 붙잡고 끝까지 인도하실 줄 믿사오니 그 믿음 가지고 마지막 때를 통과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에 참여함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디모데같이 바울같이 부르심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교회 안팎에 밀려오는 도전과 박해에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대응하고 이겨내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것을, 선한 일을 지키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사람들은 다 손절하고 나를 버릴지라도 끝까지 주님을 붙잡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 주실 줄 믿습니다. 나의 모든 악한 상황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천국에 들어가는 구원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 주님 만나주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에 믿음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